오늘
어, 저,
바른 말.
오늘 우리가 리뷰한 아이템은 바로
이태원.
오늘 이태원 지구촌 축제라고 일 년 중 한 번.
네. 안녕하세요. 또 저희를 보러 멀리서 와주셔서 오늘
아, 또 제 사촌 동생들이 또 여기 놀러 와갖고. 누군지 저희 아세요 혹시?
아니, 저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아, 누구예요?
야, 나 사진 한 번만 찍어줘 빨리.
네.
친구들은 우리가 부끄러운가 봐요.
네, 친구들은
저기 쭉 안에 들어가면은 새우랑
믿고 가볼 만한 곳인가요? 원래 어떤 행사든 음식을 너무 그렇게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돼요. 분위기로 먹는 거잖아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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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 누나들한테 데킬라 한 잔 먹어요. 아, 빨, 팔로우하면 무료로 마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바로 해야지.
예가마이스터 케이알. 어, 여기 굉장히 또 흥이 넘치신. 저 팔로우 했어요.
야, 팔로우 끊어.
Next slice.
저희 헤나도 해드리고 있어요.
아, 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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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좋아.
저희 새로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아, 하디
아,
홍보하려고 저희
바샤.
하디바살.
어.
아,
이게 무슨 뭐냐면요, 그 외국인들이 음식 재료를 사고 싶잖아요. 근데 항상 마트에 가서 사야 되는데 우리가 온라인으로 이제
아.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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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으면 혼날 것 같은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어야 돼. 한번 먹어볼까요?
야, 좋아, 좋아.
빵! 사장님,
얘가 뭐, 아, 두 잔, 두 잔, 두 잔. 아니, 세 잔을 못 먹어요.
사진 찍었잖아.
저희 뭐 사는 거예요, 근데?
에? 아, 오케이.
만 원.
오케이.
네, 만 원.
자, 얘가
I will, I will buzz you later on.
더블 샷, 더블 shot, five thousand.
아, 이번에 에너지가 너무 넘치시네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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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아, 예.
Of course, of course.
감사합니다.
Buzz you.
수고하세요.
Alright.
나는 지금 방금 십 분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 나는 내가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어.
나는 너무 정신이 없어갖고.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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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저만 자, 한잔 하시죠.
그렇지. 자, 아, 좋습니다.
예.
자, 이게 뭐죠, 근데?
아. 아니, 저기 지금 보면은 터키 아이스크림인데 제 노방이 있어요.
네. 네.
터키 아이스크림 이겨보기.
오늘 한번 제가 응원할게요. 이겨봐요.
얼마예요? 하나만 할게요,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왜?
오.
한 개 드릴까요? 업! 어?
깜짝이야.
하나씩 알죠? 여기 있습니다. 아, 예.
자.
그냥 맛있게 먹어.
아.
너 잘 먹었어?
<laughs>
안녕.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못 잡아서 못 먹어요.
너 오늘 이긴다며! 어, 깜짝이야.
이거 뭔데?
아! 아!
다시, 다시 시작해.
아, 진짜.
하나, 둘, 셋, 준비 다 됐어? 왜 그래? 나 너무 기분이 더러워. 뭐 먹을래요? 이스탄불 딜라이트도 있고 마카레시 레스토랑 마이타이 페레.
아니, 죄송한데 그냥 저 해장국 먹고 오면 안 돼요? 지금 술이. 아, 우리 너무 사람 많은데 말고 그러면은 네.
와, 근데 이거 진짜 길다. 진짜 길게 돼 있어요. 길게. 우리가 한 블록 건너왔는데 여기 또 계속 있는 게
네. 아, 할랄가이즈 먹읍시다.
맛있어.
할랄가이즈. 할랄가이즈가 뭐냐면은 뉴욕 길거리에서 이제 푸드트럭을 시작을 해갖고 어 성공했어요. 이게 내가 얼마 전에 했었던 거 있죠?
아,
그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이거 할게요.
이건.
카드 되나요?
예, 아 카드 저희 현금이랑.
그 실례지만 이 하얀색 소스가 차츠키 소스인가요?
어, 아니요, 이건 저희 자체 소스.
아, 자체 소스. 음, very nice. 음, 맛있다.
근데 그냥 감자튀김이다.
아니에요. 이게 약간 지중해 음식이에요. 이런.
그냥 딱 외국 음식인데? 이태원 느낌이 납니다. 난 별로야.
어, 나 맛있는데?
이걸 왜 팔천 원 주고 먹어야 되지? 비싸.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거?
먹어보고 어떤지 알려.
음.
혼자 왔어요?
여기 헌팅바 아니에요. 친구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고마워요.
친구 혹시 그 유튜브 누구 제일 좋아해요? 아, 그냥 솔직하게. 어. 아, 꽈뚜루!
아, 팀브라더스.
그리고 없어? 어, 유튜브 많이 안 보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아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지금?
저도 사랑해요.
오늘, 예. 네. 몇 년째, 와.
오, 뽀로롱. 오,
아, 어, 뵌 것 같아. 봉천도 혹시 실례 안 되나요? 봉천도 귀신 아니시? 아니시. 아, 아, 저, 저 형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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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팀브라더스. 아.
우리 오랜만에 보는 거잖아요. 또. 우리 오랜만에 보는 형님인데 잘 지냈지?
오랜, 오랜만 아닌데? 네네, 뭐.
그, 그 합격했고?
예.
아, 드디어 합격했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그 뭐 합격했지?
설마 이 년 지났다고 모르는 거야?
아, 내가 이제 아, 공무원
아이, 그거 있잖아. 기억자.
시험 합격은 에듀.
시험 합격은 해지. 아, 진짜예요, 근데?
진짜예요.
아, 축하드려요. 아, 진짜 합격이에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축하드려요.
근데 진짜 두 분 아시는 거예요?
아니요, 처음 봐요. 어때요?
이상한 맛?
뽀뽀해.
뽀뽀를 왜 갑자기?
여기 지금 끝, 끝쪽으로 오니까 또 이런 한국인들 행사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저
그 명구가 뭐야, 명구? 명규 형이야?
무료, 가훈, 좌우명, 명구 써주기 행사, 프리.
이거 잘 쓰면 우리 회사 이사 가면 거기 스티커
아, 그래야겠다.
오, 그러면 되겠다.
되게 이쁘게 써봐요.
괜찮다, 지금 너무.
아니, 뭐, 뭐 쓰신 거예요, 지금? 아, 네?
누런 비냉.
아, 누런 비냉.
누런 비냉.
아, 그 비빔냉면을 누렇게 먹으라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놀러 왔어요.
아, 저 이, 아, 아니에요?
아, 여기 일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복장은 커스텀
아, 멋있다.
맥클이 아니에요, 맥클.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 맥클이네.
어, 망한 게임 잘하시네요.
<laughs> 예.
아, 이거 오버워치?
이게 놀러 와서 지금 맥주 한 잔 먹고 홍대 가려고요.
그냥 진짜 오신 거예요? 네. 오늘이 할로윈데이도 아닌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 지금 보니까 수염도 붙이신 거네.
라고. 네, 이거 그 영화사에서 주문 제작한 거예요.
와.
근데 본드 너무 티는.
석양이 진다.
바른 말.
아, 예.
아, 네네.
저희, 저희가 팀브라더스가 저희 채널명이거든요. 이거 나중에 저희 유튜브 뒤에 할 때 걸어놓고 찍으려고요.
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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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렇게 바로 하시는 거야?
이거 쓰다가 오타나면 어떡해요?
아, 네.
아, 오타나면 다시 쓰면 된다고요.
야, 멋있다.
와. 터널 터널 채널 채널.
채널, 채널, 터널 아니에요, 선생님?
와, 하나, 둘, 셋.
아, 팀브라더스.
팀브라더스.
<laughs> 제가 오늘 새로운 직업을 하나 찾았어요. 이게 시간당으로 계산했을 때 이십 초에 이만 원. 이거 최고야. 이건희 안 보여. 아, 또 저희 또 영웅으로 하셨구나.
아, 리얼리? 뭐, 뭐 구독자예요? 네. 어, 예.
<laughs> 네.
같이 계신다고, 예. 어, 안녕하세요.
예.
네, 저희.
아, 죄송해요. 저희가 좀 취해갖고.
아, 필승! 천팔십구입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백.
안전 사십육 기 공익입니다. 네.
아, 뭐 다
아, 그래요? 아.
어, 잠깐만, 그거 실례가 안 되는 거 확인 가능할까요, 지금?
어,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네네. 구독을 안 하셨 거예요? 네, 에이.
방금 성장했던
네, 지금 조금, 어.
몇 개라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찍어도 돼요?
저 여기 못 들어가도 돼요, 저희? 아, 진짜요?
어.
아.
어, 나 너무 민망한데?
어, 굉장히 좋은 물건들이 많네.
어. 생각보다 고급화돼 있다.
아, 근데 되게 농담이 아니고 되게 세련되게 생겼네요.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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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요. 이게 그건가 보다.
이게 뭐야?
이, 이게 그거죠? 그 끼는 거. 남성용.
아, 이걸 끼면 남자한테 자극이 오는 거예요?
와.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만져봐봐. 이야, 대박이다. 이게 이제 진동이 이제 전달이 돼요.
여기에
아니요. 그 지... 다른 분들 불편해 하실까봐.
하나 가져가야 돼요?
잘 들어있으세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 진짜요? 네, 한번 제가 또 아, 여러분들 이게 절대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야, 개.
감사합니다. 부끄러운 건 아닌데 너한텐 필요는 없는 거야. 사람들 더 많다. 대박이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까 전에 그냥 먹을 수 있었던 거 다 먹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먹지 못해갖고 좀 아쉽.
그니까. 자, 오늘 마지막 음식 먹고 제가 마무리할 건데 그 음식은 바로
자, 어. 자, 멕시칸 음식. 그러면 과카몰리 하나 주세요. 네네. 어, 벌, 어, 벌써 다 됐구나.
어, 됐나요?
아이, 이게 원래 근데 솔직히
원래 이게 과카몰리고 이거는 그냥 나오는 칩.
아,
말해서 지금 비용이 약 오천 원 정도 했거든요. 딱 오천 원어치 드셨네요. 네.
이게 비싼가 아보카도가?
아보카도가 비싸긴 한데 이거 아보카도 한 개가 들어간 게 아니고 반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과연 그 맛은?
과카몰리. 이거 원래 맥주랑 먹어야 되는데 코로나. 음, 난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보카도의 그 고소함. Wow, very nice. 음.
아, 밤비 먹어봐. 조이는 싫어해. 백 퍼센트 싫어해.
맛있는데?
맛있어?
아, 응, 응.
조이는 막 쉽지는 않잖아. 나는 이태원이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니다.
근데 되게 간이 약한 데네요.
라임이나 이런 향도 너무 없는데?
자, 아보카도의 본연의 맛만 나는.
아니 오늘 이렇게 이태원 세계축제 와봤는데 어땠어요?
솔직히 말해서 너무 흥분의 동화였어요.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되게 막 축제에 왔었다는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게 너무 좋아요. 음식도 되게 다양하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음식을 먹으면 줄을 너무 많이 서요. 그리고 이제 가격 대비 양이나 이런 부분들 좀 아쉽긴 한데 사실 어떤 축제를 가도 푸드트럭은 비쌀 수밖에 없어.
저는 오늘 이태원이라고 해서 외국인들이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 그런 곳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 축제는 한국인들이 되게 많았고요.
응. 아, 맞아.
한국분들도 막 많이 하시고 외국인들이랑 소통도 많이 하시는 그런 시간이라서 굉장히 좋았던 축제 같고요.
응. 응. 응.
내년에 여러분들도 한번 꼭 참석해보시고 이뿐만이 아니라 공연이나 다른 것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팀브라더스였고요.
아, 그럼 여기 원래 뷔페가 유명한 거죠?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여 바로 옆에는 한국인들이 술 마시고 있는데 여기 왼쪽에 보면은
네. 네. 아, 영어를 한대구나.